원래 저는 약 십오 년간 똑같은 짧은 머리를 고집해왔습니다. 기름진 머리. 아, 물론 군대 입영 빡빡이 시절 빼고. 근데 어느 날 저희 극장에 모자를 푹 눌러 쓴 아이가 방문을 했었던 적이 있었죠. 그 아이와 사진을 찍는데 말이죠. 아저씨 머리 너무 멋지다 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딱 느낌이 왔어요. 조금 몸이 아픈 친구구나. 그때부터 기르기 시작했습니다. 물론 제가 제 머리를 기부한다고 해서 그 친구한테 가진 않겠지만 순번이라도 조금은 빨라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었죠. 그럼 그 친구한테는 그날 또한 마술같이 멋진 하루가 되지 않을까요? 요즘 계속 그 자르고 싶다는 마음이 점점 들어서 자를 수 없게 여기에다가 박제하는 겁니다. <laughs>